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어렵네요. 잘해. 이번에 불그레이지 버프 먹었다고 해가지고 룬에서도 버프 먹은 룬 들어볼 거거든요? 내가 어제 여기서 해봤어. 딱 한 판밖에 안 해봤거든요? 이게 해봤단 말이지? <laughs> 사전 준비에다가 불그레이지? 이거 하면은 방어력이 이게 10이잖아. 10이고 이게 한 8이었나? 이게 와든데? 돌아서 여기 서있자. 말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다 해줬는데? 완벽한 역갱이었죠? 전멸에다가 딸피니까 후바에게 조련해야죠. 잘하면 얘도 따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미 잘 먹고 갑니다.
공습경보! 공습경보!
맞기는 했는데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더블 아껴야 돼요. 카타 잡으려면.
학살 중입니다.
아, 덤빌 것 같은데 안 덤비네. 까비. 죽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네? <laughs> 최후의 저항 개사기네. 아, 근데 이번 시즌 그냥 점화가 나은 것 같은데? 이거 버프 먹은 게 좀 크다. 아, 이거 어디로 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측 성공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
먹고 캐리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내 킬이네?
더블 킬.
<laughs> 윤탈 이기 좋아. 이게 맞지. 와, 이걸 살아나와? 솔직히 살 생각 안 했는데. 야, 이거 때문에 산 거 아니야? 불그레지랑 사전준비 때문에 살았는데? 이거 지리긴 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장의 지배자. 태가 곧 소멸됩니다.
이런 거 킬 먹어주고.
귀는 식감이 정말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궁쿨이라서. 어? 예? <laughs> 이 급발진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머리에 핏물이
와, 이거 못 넘기네.
선택을 안 하는 것도 선택인가?
이거 바이 무조건 온다.
아닌가?
확정 콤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복자야.
더블
그리고 맨날 3,300원 3,300원 막 이러다가 3,000원짜리 두 개 사니까 손해를 덜 보는 느낌이야. 맨날 비싸가지고 짜증났거든? 아, 이거 또 언제 뽑아 하면서 기분이 안 좋았는데 Q 끊었고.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복자 벌써 풀? <laughs> 못 막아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오 씨, 버벅이지 좀 마.
더블 킬.
평캔 장인이야 아주. 체력 2700. 윤탈의 파괴력은 그대로 가져가는데 체력이 그냥 이 사람은 천재임. 이거를 꾸역꾸역 또 새로운 빌드를 만들어냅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.
자화자찬 좀 하면 어때요? 칭찬을 못 받아서 그래. 여러분들이 칭찬 많이 해주면 이런 거 고칠 수 있음.
전장의 지배자.
까비. 아, 못 참고 써래. 갸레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딜량까지 1등. 예?
예? 아, 좀 더 빨리 W 쓸걸. 하지만 또 이런 판 복구하는 게 또 총튜브 특징이거든요. 항상 극한의 상황에서 훈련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저에겐 뭐 가뿐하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벌써 싸우죠?
얼마나 센지
한 입만.
적을
야미. <laughs> 그리고 리신 어딘지 모르니까 와드 봐가지고 그대로 미드 뛰어. 절대 똑같이 정글을 돌지마.
음질
이거 조질 뻔했어요.
피만 있는 게 아니라
아니, 내 거 불러 먹었던 거 맞네. 그럼 갱 다닌 게 잘한 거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이브 각이긴 하네. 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왜 안다 Q거리가. 뭐야, 왜 이렇게 세? 내 강타보다 세.
전장의 지배자.
안돼, 물론 점멸 깜짝키가 좋거든요? 근데 사람들이 브라이어 무시 많이 해가지고 아, 쟤가 뭐 나 잡겠어? 그러면서 싸우다가 하다가 점멸을 써서 도망가는데 나는 거기서 그냥 점화 박아버리면 출혈 데미지 죽는단 말이야? 그래서 사실상 점멸이랑 뭐 다른 게 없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.
저기 저 입에 좋지 않은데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왠지 뺏을 수 있을 것만 같아.
힘싸움하는 건가? 아니면 서로 냄새로 영역 표시하는 그런 건가?
와! 부가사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타워 미쳤어! 한잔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잘 던졌다. 야호!
적을 처치. 더블.
어이씨, 잘 넣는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럴 때 점화 써야지. 언제 쓰냐. 야, 다 보여주면서 먹는 거 좀 부끄러운데? 난 이렇게 보여주는 취미 없단 말이야. 튀어 튀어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건 아닌 듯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버려져 버리기? 여기 확인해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와봐요 여기 좀. 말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
그냥 바로 점화 박아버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 캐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큰일은 브라이어가 한다. 킬딸은 역시 총튜브. 너무 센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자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공 하나에 점멸 뺐으면 이득이죠? 들어올 거거든? 지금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참 쉽죠잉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어렵네요.
학살 중입니다.
캐리.
더블 킬.
윤탈로 딜 잡고 가라로 유지력 잡고 지배자로 파워 챙기면은 그냥 완벽한 3일칭. 너플 때릴 이유가 없다고 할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할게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예? 개빠르쥬? 도망쳐라! <laughs> 아, 여기 좀 보고 있을까?
도저히 막을 수 없.
어이구, 죽었어? 아니, 나는 사람들이 지배자가 브라이어한테 안 어울린다 했을 때마다 이상했어. 안 어울릴 수가 없는 구조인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 뺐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망했는데도 복구 다 했죠 결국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예요. 아시겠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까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, 점화가 그냥 필요가 없음. 이 챔프는 딱히 도망갈 이유가 없으니까. 이미 브라이어가 도망을 가야 한다? 싸우다 죽어라 명예롭게. 초반 망한 거 치고 다 해줬어.